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2차적인 현물 폭락으로 일단은 바라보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기존의 alt들로 먹을 수 있는 먹을거리는 크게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다수는 이제 신규 알트코인들도 있겠지만 밈코인 쪽으로 이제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밈코인도 체인별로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더 체인, 뭐 BNB 체인, 트론 체인, 솔라나 체인, 아발란체 체인, 베이스 체인, 기타 등등. 자, 근데 저는 좀 단언컨대 좀 예상을 해보면 결국에는 밈코인으로 들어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놀라운 지갑을 하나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지갑. <clears throat> 이 지갑에서는요, 2021년, 2020년인가 2021년 시바이누 아시죠? 시바이누. 강아지 도지 친구. 자, 이 코인을 초기에 투자해서 7,000달러로 지갑 잔고가 어떻게 되냐? 그게 7조가 됐어요. 7조. 그러니까 1,000만 원으로 그게 7조가 된 겁니다. 지갑의 가치가. 이게 솔직히 말이나 되는 상황인가 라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거래에서 100배 이상 상승하는 것도 요즘에는 보기가 몇 개 있긴 했죠. 뭐 MIX, 뭐 코AI 막 이런 것들이 있긴 했는데 일반적으로는 보기가 힘들단 말이죠. 1000개 중에 하나. 그리고 그 이상을 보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중앙화된 CEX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는 순간 최소 뭐 시총 500억 이상에서 시작을 하는 거니까 이게 100배만 가도 5조고 1000배 가면 50조예요. 사실상 1000배까지는 힘들단 말이죠, 이게. 근데 이 전설적인 것들을 기록을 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게 지갑 잔고예요. 지금도 일부러 매도하고서도 30억 가까이가 남겨져 있어요, 시바이누를. 자, 여기 보시면 이전에 21년도에 1월 달만 해도 7,000달러, 9,000달러씩 있었다가 21년도에 갑자기 이게 1조까지 늘어나고요. 그리고 나서 2021년 10월 달에는 이게 7조까지 늘어납니다. 47억 달러. 이거 보이시죠? 47억 달러. 자, 그리고 일부러 정리해서 매도를 했나봐요. 이때 시바이누 가격이 어떻게 됐냐? 11월 5일이에요. 11월 5일.
요때죠? 요때입니다. 요때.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게 시가총액으로만 따지면 몇십조 원어치가 됐기 때문에 그 중에 전체 물량의 한 5에서 10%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었다. 5에서 10%. 자, 사실상 저렇게까지 최고치를 찍은 거는 정말 운이 좋은, 그때 당시에는 DEX 자체가 생소했기 때문에 밈코인 플레이어거나 둘 중 하나는 내부자겠죠. 뭐 내부자라고 한들 상승률이 그냥 이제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7,000달러짜리가 7조가 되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죠. 근데 그때는 가능했다. 이게 그때 당시에 왜 가능했냐? 이제 거래소에 바이낸스에 상장했을 당시에만 해도 시가총액이 꽤나 조 단위가 넘었어요. 제 기억으로는 이때 당시 상장을 하고 5월 달에서 한 11월까지는 침체기를 겪다가 한 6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서 피날레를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요렇게 이게 요 차트고, 이게 바이낸스 상장하고 맴돌다가 1파, 2파, 3파 요렇게 찍은 거. 자, 이게 여기. 그래서 이 시점에 그 고래의 지갑은 7조가 됐습니다. 7,000달러가. 정말 로또보다도 더하죠. 로또보다 훨씬 더한 거죠. 자, 그런 상황에서 당시 시바이누를 접근할 수 있었던 가격이 사실상 DEX 쪽에서 구매를 했으면은 뭐 시가총액 1억일 때 진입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1억일 때. DEX에서 구매를 했으면 유니스왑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유니스왑에서 이더리움 가지고 시바이누를 swap을 했으면 시가총액 1억, 시총 1억이요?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야? 지금 시총도 9조 정도가 되잖아요. 8.5조가 되는데 1억에 살 수가 있었다고? 1억에 살 수 있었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시가총액 지금 8.5조일 때 지금 DCA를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3, 4년 전에 시가총액 1억, 10억, 100억일 때 샀다. 그러면 1억에 샀으면은 1조만 가도 1만 배고, 10억에 샀을 때는 1000배고, 100억에 산 사람은 1조만 가도 100배인데 지금 8.5조니까 아직도 예를 들어 시가총액 100억에만 샀어도 850배를 벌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공정하긴 한데 당시에 시바이누에서 블랙리스트 그런 기능들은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초창기에 샀어도 누가 락을 걸거나 하지 않았다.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저희 그 패밀리 분들 중에서도 당시에 엄청 크게 버셨던 분이 한 두 분 정도 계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때는 실제로 그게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몇천 달러, 몇백 달러로 진짜 몇백억, 몇십억도 벌 수가 있었다. 지금이라고 다를까? 지금도 그렇게 버는 사람들이 몇몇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만은 않을 거다. 쉽지만은 않은 게, 당연히 밈코인들은 하루에도 매일같이 나오는 게 몇천 개가 넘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한두 개 정도만 될 겁니다. 한두 개. 제가 볼 때 한두 개. 거기서 뭐 이제 더 순환된다면 한 10개 정도? 10개, 15개? 모든 게 다 가진 않을 거예요. 지금 알트코인도 마찬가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세이나 미나나 이런 코인들 많이 떨어졌는데 수이 같은 애들은 좀 이제 떨어졌어도 상승분이 있다 보니까 좀 지켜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 지갑에서는 아직도 7,000달러로 7조를 벌어들인 다음에 아직도 시바이누를 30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지갑에서의 더 이상의 동향 파악은 없습니다. 움직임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이런 지갑들을 on-chain 데이터에서 보면서 이들을 따라가려고 할 거기 때문에 아마도 이 지갑은 사용하진 않겠죠. 아마도 뭐 새로운 지갑을 만들어서 그렇게 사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결론은 뭐냐? 결론은 다음 정답은 바로 BNB에 있습니다. BNB 시가총액이 200조입니다. 솔라나의 시가총액은 140조, 150조 가까이 되고 BNB가 40, 50% 가까이 더 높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펀더멘탈로만 따지면은 BNB에 대한 사용보다는 솔라나의 사용이 지금까지는 더 많았겠지만 이제는 BNB에 대한 사용이 훨씬 더 많아지는 임팩트 있는 순간이 올 수도 있을 겁니다. BNB의 시가총액만 해도 200조가 넘는데 BNB 기반의 밈코인의 시가총액이 1조짜리가 하나도 안 나온 게 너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 될 겁니다. 언제까지요? 올해 좀 넓게 봤을 때는 크리스마스 전으로 봅니다. 크리스마스 전. 뭐 더 빨리 나올 수도 있고요. 크리스마스 전까지 일단 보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먹을거리는 BNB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BNB에서 시바이누 같은 사례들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정말 그래도 희망적인 상황 아니겠습니까? 뭐 지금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비트코인이 지금 100만 달러로 갈까요? 11만 달러가 100만 달러 갈까? 20만 달러도 못 갈 것 같은데? 이더리움을 지금 사가지고 뭐 이게 2만 달러로 지금 당장 갈까요? 리플을 사가지고 이게 만약에 막 200달러, 20달러로 갈까요? BNB도 마찬가지예요. BNB를 지금 사가지고 2000달러, 3000달러까지 기대도 안 합니다. 하지만 그 밑에 있는 새끼들은 그렇게 갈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베이비들. BNB의 베이비는 BNB 생태계 밑에 있는 애들이죠. 뭐 지금 솔라나를 사가지고 1000달러를 갈까? 도지코인을 사가지고 지금 1달러를 갈까요? 당장에 올해 말입니다. 올해.
그런 애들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 밑에 있는 애들은 잠재적인 임팩트가 있는 애들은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다. 그리고 참고로 그때 당시에 이더리움의 가격은요, 이더리움 시바이누 저거는 이제 이더리움을 살 수 있었죠. W 그 wrapping된 이더리움으로 21년도에 11월에 이더리움의 가격이 얼마였냐면 여기 4,500달러 정도가 됐죠. 4,500달러. 시가총액으로 따지면은 지금은 유통량이 좀 늘어가지고 한 300조, 400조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3, 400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시바이누가 그렇게 피크를 찍고 나서 이더리움 가격도 떨어졌거든요. 얼마 안 있다가 시바이누 피크 찍고 나서 같이 떨어질 때 떨어졌습니다. 마지막 시즌 종료 피날레는 제가 볼 때는 이번에는 BNB가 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BNB가 피날레를 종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는 밈코인 슈퍼 사이클로 진입하는 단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시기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넓게 봤을 때는 12월 25일 이전에.